가고 따닥이 시도할게요. 성공했죠? 제발. 까비. 아, 아칸이, 아카, 아컨이 나와줘야 되는데. Dragoon 까비. 미션을 하나라도 못하는 게 있으면 너무 아쉬운데. 지금 네 개 안 됐죠? 삼 레벨 다이소가 아칸 나오면 되고, 풀토도 Dragoon이랑 아칸만 나오면은 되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필요한 게 이 Dragoon 하나랑 아콘 두 개인데, 아콘 아트는 못해도 아콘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는데. 또 골리앗이야? 이제 마신노선이거든요. 제발 나와줘야 돼 아칸. 아, 하하, 제발. 어, 너무 아쉬운데. 지금 성공했죠? 지금 또 성공했죠? 이렇게 보이시나요? 따닥이 똑같은 가타오로 두 개를 만들었죠. 이러고 가스 모아둔 걸로 엎주시면 돼요. 지금 너무 아쉬워요. 미션을 포기한 거예요. 이 첫 번째 따닥이만 실패 안 했어도 사실 이거랑 이거랑 합쳐서 이 가디언이랑 뮤탈은 남길 수 있었는데, 아, 뮤탈이랑 탱크는 너무 아쉽습니다. 그리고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한 걸 설명드릴게요. 어떤 거냐면은, 후반에는 제가 첫 번째 타워는 무조건 스플래시로 만들어야 된다고 했죠. 첫 번째 타워는 탱군 됐고 좋아요.
완료되었습니다. 소환합니다.
근데 그 뒤로부터는 무조건 스플래시만 있으면 안 돼요. 스플래시랑 단일딜이 필요합니다. 단일딜. 그러니까 물론 사라캐리건이 좋진 않지만 만들겠습니다. 만들고 이제 보시면은 이 스플래시 타워는 범위량이 광범위고 데미지가 낮죠. 육백 정도 되죠. 그러니까 이 말은 이 마린이 여기를 칠 때 이 주변에 광범위하게 육백씩 다 단다는 거예요. 근데 이 사략 캐리건은 범위량이 없어요. 대신 한 명한테 데미지가 세게 들어가요. 삼천삼백씩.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. 이게 왜 제가 설명드리냐면 지금 보시면 라, 되게 한 마리씩 천천히 나오죠, 유닛이. 후반에는 이 라운드마다 텀이 있어요. 지금 보시면 zealot 보이죠? 한 마리씩 천천히 나오죠. 피가 되게 많습니다. 천천히 한 마리씩 나오지만 피가 되게 많아요. 근데 이제 다음에 육십구 라운드, 칠십 라운드 보실게요. 피 바가 얘는 안 보이죠? 다음 라운드 보실게요. 다음 라운드에 나오는 애는 피 바가 보일 거예요. 그리고 물량으로 나옵니다.
보세요. 물량 엄청 많이 나오고 피가 칠천오백 보이죠? 전판에는 피가 만 이상 넘어가서 바가 안 보였지만 엄청 많이 나오죠. 그리고 이렇게 후반에 두 라운드마다 텀이 있어요. 물량으로 피가 적은 물량, 또 두 라운드 지나면은 피가 많은 소량, 이렇게 나와요. 그래서 스플래시만 있으면은 저 피가 많은 소량 나올 때 못 잡아요. 그래서 이렇게 단일 딜이 필요해요. 한마디로 스플래시 타워랑 단일 딜 타워랑 적절하게 한 세 마리씩 이렇게 조화를 이루어서 있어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후반에 다 흘리고 죽습니다. 이해 가시나요? 이래서 정말 중요합니다. 이제 또 가디언이랑 골리앗 따닥이 성공했죠? 똑같은 타워. 이것도 지금 합칠 필요 없죠. 라인 안 흘리니까. 미션은 아칸. 아칸이 아예 안 나오네. 너무한 거 아닌가? 또 칠십오 라운드 전까지는 버틸 수 있거든요? 그래서 지금 최대한 안 합치고 싶은데, 아이고 이번에 너무 늦었다. 저는 단일 타워를 삼 번으로 지정해놓고 이렇게 점사를 합니다. 지금 한 마리씩 천천히 나오죠. 피가 많은 애가. 이제 칠십삼, 칠십사 라운드는 또 피가 적은 물량이 나와요. 이렇게 대용량 구천오백. 그리고 칠십오 라운드, 칠십육 라운드는 또 단일이 나오는데 피가 많은 걔네는 많이 빡셉니다. 그래서 아 여기까지 안 나와줬으면 어쩔 수 없지. 포기. 성공했죠. 타워 좋아요. 너무 좋습니다. 똑같은 갓타워 지금 따닥이 다 성공했죠. 또 성공했고, 이렇게 따닥이 합성 많이 연습을 해보세요. 이 overlord 단일 딜 엄청 세거든요. 거의 만이죠. 구천이죠. 사거리도 길고 대신 공속이 낮지만 이렇게 단일 딜 세 개 있고 스플래시 두 개 있고 이러면 또 버틸 수 있습니다. 칠십오 라운드가 되게 빡세거든요. 피가 많은 다, 소량이 나오는데 이 마린이 다음 라운드는 vulture가 나와요. 요거를 overlord가 나와서 잘 막아줄 수 있겠네요. 여기 원래 스플래시 타워만 있으면 엄청 흘리거든요. 이렇게 단일 딜 세 개 있으니까 너무 잘 잡아주죠. 아 이제 나와주네. 너무하다. 탱크 뮤탈, 탱크 뮤탈만 나오면 다시 삼 레벨 다이소. 택도 없을 것 같고. vulture 피가 되게 많습니다. 얘 타워에다가 어플 세 개 주고 골리앗이랑 아칸 합칠 수 있죠? 지금부터는 미션을 못하고 합쳐야겠네요. 아이고 실패. Nice overlord 너무 좋고.
너무 많이 흘렸다. 하나는 바꿔줬어야 되는데 아쉽네요. 십팔 업, 십칠 업 잘 줬고, 이번 판은 한 천육백만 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, 천, 천오백? 이 레벨 타워가 많으니까, 아. 단일 타워, 지금 단일 라운드예요. 또 overlord. 그 다음에 팔십일 라운드부터 또 dragoon 팔십이 라운드 파벳 물량이 나옵니다. 그래서 하나 또 바꿔줘야 돼요. 여기서 바꿔주겠습니다. 여기서 또 이제 물량 라운드예요. 피는 적지만 여기서 또 빡세가지고, 아이고 다크아칸이나 저걸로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. 컨트롤 해주고요. 아이고 빡세. 아! 아, 뮤탈이었구나. 아이고 실수했네. 어쨌든 죽은 것 같습니다. 천오백만 점, 천육백만 점이 조금 안되네. 실수를 했어요 후반에. 어쨌든 지금 팔십삼 라운드에서 끝났고 천오백오십만 점인데 요 정도만 해도, 이렇게 실수를 많이 했는데도 이 정도 올 수 있고, 명예의 전당 지금은 끝났지만 명예의 전당이신 분들이 구십일 라운드, 구십이 라운드 이천삼백만 점대예요. 이제 순위권 안에 드시는 분들이 일 등에서 십 등으로 점수가 높으신 분들이, 저는 팔십구 라운드까지 갔었고 이천만 점. 여기서 이제 정리를 해드리면 초반에 타워 이렇게 막 짓고 운영하는 법 되돌려서 잘 보시고, 따닥이 제일 중요한 건 따닥입니다. 이 버전은 따닥이를 많이 연습하셔서 탁탁 탁탁, 그래서 같은 갓타워를 최대한 이십오 라운드 안에 뽑고 바로 오 단계 돌리고 가스 열한 마리, probe 열한 마리까지 째시고, 그 다음에 갓타워 십 업 정도 줬을 때 육 단계 돌리시면서 미션 쭉 하시고 최대한 많은 타워 만들고서 육십오 라운드 전까지 따닥이 성공하시고 그 갓타워들이 모두 똑같은 타워로 나와주는 운까지 따, 따라준다면 이제 여기서 더 갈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마지막에 설명드렸던 거 꼭 잊지 마세요. 스플래시랑 단일 타워 적절히 조화를 이루어야, 이루어야 됩니다. 그래야 단일 라운드를 버틸 수가 있어요. 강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어, 제가 나중에 다시 최신 버전 영상도 올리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